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파도 된다, 파도.
응.
온 세상에.
아빠한테 왔다, 지가 직접.
어, 왔어요, 너. 자. 이거 아기상어 어느 마실 수 있겠나?
뽑아볼까?
일단 뜯어놔 볼까?
어.
어, 표정 보니까 나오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나온 것 같다.
맞지?
어, 나오는 것 같다.
표정이 지금 진지하다.
어. <laughs> 은우 거 여기 있네. 은우 거.
어, 자전거 조심. 왜?
저 요새 계단 오르기에 너무 한창 빠졌다. 계단만 봤다 하면 올라갈란다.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안녕, 은우 비둘기 안녕. 안녕.
은우야, 아빠가 저기서 준대. 은우야, 아빠가 저기서 준대. 은우 음료수 준대. 은우 음료수 준대. 먹으러 가자. 은우 먹으러 가자.
기분도 간다.
은우 거 여기 있네. 은우 하나가, 어?
아니다, 이거 꺼내려나 보다. 더 먹고 싶은 것 같다, 맞지?
응.
어, 이거, 이거. 다 먹었다, 이거. 오늘 자는 거 아니지? 왠지 니 오늘 샤워했는데 또 씻어야겠다.
응.
어이?
<laughs> 동영상으로.
찍고 있나?
이쁘지? 은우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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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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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